펑소리 날 확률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버려서 당분간 무선 마이크 안 쓰고 유선 마이크 쓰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다 같이 한, 한 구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어, 어 죄송합니다. 요한복음을 어쩐지 <laughs> 거기가 아닌데. 그래서 십칠 장 일 절부터 다시 봉독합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 이르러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더, 있다 하더이다 하니, 다 같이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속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십팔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오늘은 성도가 누리는 참된 보좌. 어, 우리 만남들이 보면은요, 참, 이 만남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 중요하죠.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옛날에 우리 어머니가 여자 팔자는 덴박 팔자라고. 그게 뭔 소리인지 알아요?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어머니께서는 우리 아버지를 너무 잘못 만나가지고 <laughs> 힘들, 힘들게 살았다는 얘기를 <laughs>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만남이 그렇게 중요해요. 인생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 만남은 우리는 뭐냐면 전도를 위한 만남이에요. <clears throat> 이번에 태국 선교를 가는데 거기서 우리 저 안치영 목사님과 같이 갔는데 그렇게 보기가 좋았던 거예요. 지금까지 그 태국 선교에 둘이 간 적이 없대요. 거의 혼자 가다시피 하고 아니면 때로는 장로님들 데리고 가고 이렇게 한 거 외에는 어, 목사님들이 둘이 들어온 적은 없대요. 태국 방콕만 얘기하는 겁니다. 어, 저기 마하살라가 그쪽은 우리 같이 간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러더라고요. 근데 만남이 참 잘 어울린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먼 사돈이거든요. 사돈 사돈 그러니까 <laughs> 이 양반이 이분이 아주 아주 그러면 그렇게 서로가 사돈지간 아닌데 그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사돈 만남이 더 좋아 보인다고. 근데 하여튼 만나서 이렇게 하니까 거기 가서 마하살라칸 가서는 제가 이제 전도학교를 세 강의를 인도해야 되는, 네 강의나 세 강의 인도해야 되는데 그분이 두 강의 만들어주니까 해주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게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태국은. 왜 그러냐면 신학교 하나, 한 학기분을 두 이틀에 다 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 제가 이제 교수로 있기 때문에 제가 다 하고 <clears throat> 그 특강은 이제 그분 하나, 하나 마치겠는데, 근데 이제 거기서 그렇고 이제 전도학교는 이제 그 흐름이 있잖아요. 흐름을. 그래서 그분이 두 강의하고 맨 마지막에 제가 한 강의를 하는데 흐름 맞춰가지고 제가 딱 해주니까 이게 둘이 가면 연결이 안 되는데 이번에 너무 잘 연결이 돼가지고 참 좋았다 이런 평을 받아봤습니다. 오랜만에 갔더니 그냥 너무 그냥 사진 찍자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모델료도 안 받고 사진 다 찍어줬어요. <clears throat> 예? 아유, 우리 장로님 모시고 가야 되겠다. <laughs> 많이 좀 받아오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만남이라는 것은 우리 브리스길라 아굴라 또 거기에 바울과의 만남, 이게 십팔 장의 그 만남이고요. 앞에도, 앞에도 보면은 데살로니가에서 이 만남이라는 것이 이게 엄청난 역사를 일으킨 거예요. 나중에는 뭐냐, 그게 교회가 세워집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고린도 교회 이렇게 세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만남을 놓고 늘 기도하면서 이게 진짜 축복된 만남이에요.
어떤 학생이 제가 경기대 거기 지교에 들어갈 때에 거기 이제 그 전도사님 아들이 거기 이제 그 어, 담당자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이 이제 조장이죠. 조장 역할하면서 애들 모이고 막 그러고 하는데 모이지는 몇 명 안 모여요. 한 서너 명 많이 모여야 세 명 뭐 이렇게. 그래서 쭉 그렇게 해서 인도하는데 이, 이, 이 학생이 묻는 거예요. 나는 처음부터 날 때부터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으니까 잘하고 당연히 그런데 내가 만약에 중아들을 태어났다면 뭐가 되겠어요? 불교교에서 완전히 기독교하고 완전히 반대되는 우상에 빠지고 어, 그래야 되는데 참 내가 다른 것도 다 참여를 해봐야 되는데 참여를 안 해보고 그냥 무조건 예수 믿으니까 그렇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laughs> 전도사 아들인데. 그래서 참여하고 싶으냐? 그래 무당집에 한번 가봐라. 절간애한테 가보고 그 사람들하고 한번 상담해봐라. 해봐라. 지금이라도 가봐라. 무속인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어쩌면 그게 성경적으로 맞는지. 너는 진짜 복받은 사람이다. 복음 안 얘기돼. 저는 그거 다 체험했잖아요. 과거에. 불신자 시절도 살아봤고 우상숭배하는 집안에서 또 제사 지내는 집안에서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이게 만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보세요. <clears throat> 노예 시대에 모세, 여기 또 모세의 장모, 장모, 장, 장인 이드로, 이런 만남이 이게 엄청난 만남이, 특, 특히 여기 또 여호수아라든지 갈렙이라든지 또 여기 기생 라합이라든지 이런 만남들이 엄청난 축복이죠. 특히 모세의 어머니 태어날 때 이 만남이라는 것이 완전히 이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된 만남이죠. 이래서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키잖아요. 그래서 어디로 가냐? 가나안까지 가는, 가나안까지 정복하는 이 은혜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귀한 만남이죠. 자, 사무엘과 다윗과의 만남. 뭐 여기 뭐 다른 사람도 만난 소중한 만남이 있지만 사무엘과 다윗의 만남이 이게 어떻게 블레셋을 완전히 이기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 전쟁이 그쳤다 그랬고, 사무엘을 통해서 또 뭐냐면 다윗이 또 그 언약을 어, 전달받으면서 다윗이 뭐 성전 건축하게 하게, 성전 건축하기까지 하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서 미래까지 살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큰 우상숭배 시대에 엘리야라든지 엘리사라든지 이런 만남들. 여기에다 특히 뭐냐면 중직자 하나가 있는데 오바댜 같은 사람. 그때 완전히 우상, 그 완전히 선지자들 다 죽이는 시대였으니까요. 선지자 다 죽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헌신한 사람, 이런 사람들과의 만남. 이게 완전 우상시대를 살리고 아람 나라를 완전히 꺾어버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아람 나라는, 아람 나라는 강대국입니다. 늘 거기에 시달리고 있는데 엘리사 같은 경우는 싸우지 않고 이기잖아요. 완전히 물리치잖아요. 또 바벨론 포로 때 다니엘, 그리고 여기에 뭐냐? 다니엘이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또 완전히 이스라엘 나라 위기가 왔을 때에 에스더 같은 사람. 이 사람들이 완전히 바벨론을 뒤집어 버렸습니다. 이 사람들이. 특히 다니엘 같은 사람 보세요. 네 명의, 세 명의 왕을 틀림없이 섬기고, 그렇죠. 그리고 그 고레스 왕까지 완전히 영향을 주는 그때까지 있었어요. 야, 네 명의 왕, 네 명의 왕 시대를 여기에서 답을 줬던 사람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그래서 오전 예배 때 우리가 얘기한 대로 우리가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그래서 늘 기도하고 그 힘으로 여러분들이 사업도 하고 여러분들이 또 우리 후대들도 공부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 중에 이제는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하고 고린도 교회의 시작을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는 이 바울이죠. 여기에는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세 안식일 동안 회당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삼 절입니다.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것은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당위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왜 그리스도께서 해를 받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야 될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당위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라는 것은 누구든지 필요한 겁니다. 이건 그리스도는 누구든지 필요한 겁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거 없이 지금 살고 있잖아요. 지금 불신자들이 전부 다.
이게 바로 우리가 전도해야 될 핵심입니다. 사도행전의 역사를 보세요. 사도행전에. 사도행전을 보면은 이 사도행전은 무슨 싸움이냐면 예수가 그리스도가 맞냐 틀리냐 이거 싸움이에요. 유대인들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그러는 거고. 그렇죠. 초대교회 이 성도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 이게 증거입니다. 한번 <clears throat> 사도행전 오 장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장 사십이 절에 다 같이 시작. 그들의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했어요. 옛날에 밝히 증거하니라는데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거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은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바울이죠. 그 이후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십이 절에 다 같이 시작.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언했다고 그랬어요. 그 이전에 다윗도 바울, 바울도 마찬가지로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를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데 앞장섰던 사람이잖아요. 선동하고 돌아다닌 사람입니다. 다메섹에도 그런, 그런 이유 때문에 가는 겁니다. 지금 사도행전 십팔 장 한번 하나만 더 봅시다. 이십팔 절인데 이게 아볼로라는 사람에게 이 사람이 성주, 주의, 뭐, 요한의 세례만 증거했다고 그랬거든요. 이십오 절 하반절에 보면. 근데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지금 뭐 얘기, 뭐 얘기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도를 정확하게 풀어, 풀어줬다고 그랬어요. 그게 뭡니까? 이겁니다. 그리스도. 그러고 나온 이후에 이십팔 절입니다. 이제 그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 뭐 하면 이렇게 쭉 나오면서 이십팔 절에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라 했어요. 유대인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확실히 증거를 한 거예요. 이거 싸움이었어요. 초대교회는요. 자, 그런데 오늘 쭉 찾아봤습니다. 그 그리스도가 누구냐? 바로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라는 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이게 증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구약에 약속되어 있던 그 주인공이다 이거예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피제사의 그 주인공이다 이거는 얘기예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리라 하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 하리라. 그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주인이 누구냐? 예수다 이거예요. 그분이 그리스도로 오셨다. 베드로가 고백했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정확하게 고백을 했잖아요. 예수님 보고 직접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clears throat> 사, 석, 삼, 삼, 세 안식일 동안 이 복음을 증거한 이후에 이제는 거기 가서 세워진 시스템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울입니다. <clears throat> 아니죠. 어디 누구죠? 야손. 야손 제가 자꾸 왔다. 야손을 만나서 여기서 세운 거예요. 그 집에서 말씀 운동이 일어난 겁니다. 이게 데살로니가 교회로 완전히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어디로 들어가냐면 바울은요, 회당 이거로 들어갑니다. 십칠 장에 보더라도 어디가 나오냐면 오 절에 보니까 그러나 유대인들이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이, 이게 여기 저자라는 것은 어디냐면 이게 시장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이곳으로 간 겁니다. 자, 회당과 저자의 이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곳이 어디냐? 이게 바로 야손의 집입니다. 야손의 집에서 계속해서 말씀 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바뀌어진 것이 뭡니까? 회당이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회당이 바뀌어졌다는 것은 바로 후대들이 바뀌어진 역사가 일어나고, 보세요. 그렇죠. 야손의 집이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현장이 바뀌어지, 현장과 완전 사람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보세요. 여기는 어, 야손의 집, 그 다음에 후대들이, 후대들이 바뀌어지고, 이 복음 속에서 그러니까 뭐냐? 모든 현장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자기 현장에 완전히 바뀌어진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산업도 바꾸고 모든 게 바뀌어지는 겁니다. 뭐냐? 그리스도의 당위성입니다. 자, 그래서 세 안식일 동안 기도하면서 말씀을 정, 증거했는데 실제적으로 뭐냐면 이거를 세상을 바꾼 거예요. 세상이 바뀌어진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세 안식일 동안. 그래서 십칠 장 일 절에 보니까 그게 됐잖아요. 그들이 암비볼리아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그러면 이자, 이, 이, 그 이전에도 어디를 바꾼 겁니까 지금요? 보면은 암비볼리아와 아볼로니아 이 지역을 완전히 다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마게도냐의 전체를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 전체에 이걸 바꿔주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뒤집어진 역사가 일어났어요. 이번 태국에 갔는데 거기 학, 학생 중에 하나가, 이 학생이 동성애자예요. 태국이 굉장히 많거든요. 동성애자예요. 동성애자래요. 그래서 처음에는 말씀을 뭐 제대로 듣지도 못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복음이 들어가고 나니까 이게 완전히 바뀌어져 가지고 완전히 돌아선 거예요. 돌아서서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바꿔줘 버린 거예요. 복음의 능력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시작된 것이 바로 여들의 색깔을 얘기해요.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의 색깔을 얘기했습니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있다. 이, 이게 데살로니가 교회 역사입니다. 신앙의 색깔입니다. 믿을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랑하면 나는 수고할 수 있습니다. 소망이 있으면 뭐냐? 지금 일을 모든 것을 참을 수가 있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에 보니까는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그랬어요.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 가지고. 요 신앙의 색깔을 가지고 있으니까 거기 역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이 교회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거잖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게 뭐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항상 기뻐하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찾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뒤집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들이 체험하는 겁니다. 뭘 통해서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할 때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을 받아가지고 그 능력으로 우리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럼 인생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진짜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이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인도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데살로니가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보니까 이건 고린도 교회 역 시작이죠.
고린도 교회 시작이 어떻게 됐습니까? 로마인. 로마인이 누구예요? 브리스가가 로마인이에요. 아굴라는 유대인이에요. 보세요. 로마인과 유대인과 그리고 여기에 업이 같음으로 함께 만나서 함께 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바울입니다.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자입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에요. 요 세, 세 사람의 만남으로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는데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완전히 고린도 복음화가 일어났습니다. 고린도라는 곳은요, 이 사람, 여기는요, 여기는 항구 도시입니다. 무역이 굉장히 발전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이게 흑암에 완전히 덮여버린 거예요. 고린도는 완전히 흑암의 도시라고 하면 이래도 과언이 아니에요. 완전히 흑암에 접혀버렸습니다. 고린도 교회가요. 그래서 고린도서 읽어보세요. 거기 보면 창녀들도 많아요. 그래서 수건 쓰고서는 예배를 드리라고 그랬어요. 왜 수건 쓰고 그런지 아세요? 나는 창녀가 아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건 쓰는 겁니다. 거기 그 수건을 쓰라고 그랬거든요. 수건을 쓰든지 차라리 수건 안 쓰려면 빡빡 밀고 예배 드리라. 그래서 지금 천주교에 수건 쓰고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화를 안 하고 성경대로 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수건. 그래서 안상홍 증인에도 여기도 수건 쓰고 예배 드립니다. 수건 안 쓰를 빡빡 밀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거래요. 그 왜 그러냐면요, 나는 창녀가 아니다. 이, 이 정도로 타락한 도시가 바로 고린도 교회입니다. 완전히 흑암에 완전히 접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린도 지역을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삼십일 절에 이 지역에 바울이 얘기한 겁니다. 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십자가의 도가 멸망당하는 자를 미련한 것이 구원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십자가의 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정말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면 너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팔 절에 바울이 얘기한 겁니다. 누구요? 누구에게요? 전도자의 많은 사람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라 그랬어요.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사람이 되는데 늘 마음, 마음을 시원케 안 하고 완전히 답답하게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죠. 전도자의 마음을, 이게 중직자들이에요. 이게 브리스가 아굴라. 정말 전도자의 마음을 시원하게 할 수 있는 사람, 자꾸 답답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완전히 마게도냐를 완전히 복음화시켜야 됩니다.
여기를 완전히 복음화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디까지 갔느냐? 로마서 삼 장, 로마서 십육 장 삼 절부터 사 절에 보니까는 이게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뭐냐? 로마 복음화에도 일을 감당했어요. 로마서, 로마서 십육 장에는 로마 복음화 일꾼들이 나온 거거든요. 거기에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뭐냐면 바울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해 목숨을 내놨다고 안 했어요. 바울을 위해서 목숨을 내놨다고 그랬어요. 보세요. 찾아보세요. 바울을 위해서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을 위해서 내놓은 거예요. 왜? 이 사람의 전도자가 확실하니까 거기에 완전히 헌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보면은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무덤이 로마에 있다고 합니다. 실제 무덤이. 그리고 고린도 지역만 살린 게 아니라 로마까지 복음화시킨 거예요. 로마 복음화에도 이게 한 겁니다. 그래서 전도와 선교를 하는 것은 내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나만의 기도의 시간을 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힘을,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는 그 시간을 가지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게 보좌를 누리는 시간을 가져라 이거예요. 하늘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을 가져라, 이런 얘기예요. 이거 누리는 시간을 가지라는 겁니다. 편안하게 성삼위 하나님의 내게 임하도록. 이게 바로 하나님의 보좌잖아요. 보좌 아홉 가지. 창세기 일 장 이십 절 하나님의 형상, 창세기 이 장 칠 절의 생기, 그 다음에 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의 에덴의 축복. 이걸 통해 가지고 내가 보좌, 하늘 보좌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능력으로. 그러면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일어나서 이삼칠 나라를 살리는 겁니다. 그게 여섯 가지. 그래서 전무후무의 세 가지. 나, 교회, 그리고 나의 업. 그러면은 삼시대를 살리는 겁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살리는 거예요. 이게 앞으로 올 이 시대를 살리는 겁니다. 이걸 누리는 기도를 하라. 이게 아침에 주로 이제 정시 기도를 이제 하라는 거죠. 그러면은 낮에는 어떻게 되느냐? 무시기도 하는 겁니다. 이거는 낮의 기도. 그래서 이걸 정시기도라고 하면은 이거 이제 무시기도. <clears throat> 이 삶 속에 이제는 이게 실제적으로 나의 삶 속에 연결되도록 하는 거예요. 기도를. 그게 무시기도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밤에 되면은 뭔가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집중하고 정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이제는 잠을 자는 겁니다.
여기서는 뭐냐? 답을 찾는 거예요. 쉽게 말해. 하나님으로부터 주신 어떠한 메시지를 듣는 겁니다. 이걸 확인하고 자는 거예요. 우리 한번 도전해 봅시다. 근데 아침에 아침에 여기서 힘을 못 얻으니까 아침에 일하면 또 지겨운 하루 시작됐구나. 아이고 골치야. 그러면 그 하루가 <laughs> 그렇게 그런 생활이 이어지는 거예요. 아침에 나가 일어나가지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한다든지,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성삼위 하나님 임하여 주옵소서 한다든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도 마무리도 깨끗하게, 아 스트레스 받고 힘든 거 그냥 그대로 잠 자잖아요. 그렇게 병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암도 걸리고 막 그러는 거죠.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보면은요, 아, 정말 기도 말씀 열심히 하더라도 늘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으면은 그게 힘들어요. 안 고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자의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그러니까 영혼이 잘된 같이 영적인 힘을 얻는 그 삶이 되어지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야 막 데살로니가를 살리든지 고린도를 살리든지 수원을 살리든지 할 거 아닙니까? 승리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중요한 응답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힘을 얻고 하나님의 보좌의 배경 속에서 세계복음화의 일을 감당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